자, 얼마 전에 작은 사건인데 큰 뉴스가 된 하나의 사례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뉴시스 기사네요. 지난 유월 십일에 나온 겁니다. 제목이 공황장애 약은 죄가 없다. 이경규 논란 문제는 이것. 자, 우리 이경규 씨 사건은 잘 아시죠? 뭐 약물 운전해서 경찰에 적발이 됐다는 뭐 그런 건데 제목이 재밌습니다. 공황장애 약은 죄가 없대요. 그럼 누가 죄가 있죠? 그러면 논란의 문제는 이거다. 그럼 문제는 뭘까? 약은 죄가 없으면은 그럼 이경규 씨가 죄가 있나? 아니면은 뭐 약을 준 뭐 의사가 죄가 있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좀 생각해 보게 하는데 문제는 이것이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기사네요. 약물을 복용하고 운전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은 개그맨 이경규 씨가 공황장애 약을 처방받았다고 밝히면서 이 질환과 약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공황장애 약을 처음 복용하거나 용량을 조절한 경우에는 운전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권고한다. 자, 일단 팩트부터 정리해 볼게요. 우리 이경규 연예인이 뭐가 걸렸냐면은 이 적발이죠. 걸렸는데 왜 걸렸냐면은 음주운전도 아니고 약물운전이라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이 음주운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상당히 익숙하잖아요. 사회적으로 상당한 이제 처벌이 좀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 약물운전이라는 표현은 조금은 생소한 거죠. 또 우리가 약물운전이라고 그러면은 뭐 약물 그러면 마약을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이경규 씨가 마약을 했나 뭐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약물운전에 대한 이 개념이 좀 생소한데, 여기서는 이제 이 약물이 무슨 약물이냐면 공황장애 약물이다. 그러면 우리가 공황장애는 좀 비교적 잘 알고 있고, 특히 이제 연예인들이 좀 많이 앓고 있는 질환이라는 측면에서 아, 비교적 흔할 수 있네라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약을 먹을 때 운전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경고로 보입니다. 십 일 의료계에 따르면 공황장애는 특별한 이유 없이 예상치 못하게 나타나는 극단적인 불안 증상인 공황발작을 주요한 특징으로 하는 질환이다. 그러니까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이게 생길 것 같다는 예상도 못하고 갑자기 다친다는 거죠. 그리고 극단적인, 그러니까 죽을 것 같은 막 불안한 느낌이 이제 발작처럼 일어나기 때문에 공황장애에 대한 이제 그런 설명을 하는 건데, 최근 연예인들이 이제 공황장애로 힘들었던 경험과 치료를 받은 이야기들을 하면서 많이 알려진 겁니다. 연예인 덕이에요.
공황장애가 알려진 게 실제로 공황장애 앓는 사람은 제 주변에도 제법 보입니다. 본인이 이 커밍아웃을 안 해서 그렇지 상당히 흔한 편인데 연예인들 덕분에 이제 공황장애가 많이 알려진 거죠. 어떻게 보면 이번 건도 이제 이경규 씨라는 연예인 덕분에 이제 약물운전이라는 좀 새로운 단어가 일반인들에게 좀 알려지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는 뭐 공황장애에 대한 설명이니까 제가 다시 읽지 않겠습니다. 자, 이 공황장애는 제가 쉽게 설명드리면은 자동차 운전할 때 우리가 좀 이상한 신호가 많이 생기잖아요. 뭐 알피엠이 막 올라간다든지 속도가 막 올라간다든지 또는 엔진이 과열됐다든지 뭐 브레이크 등이 올라온다든지 여러 신호가 나타나는데 이 신호들이 나타나는 건 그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 공황장애 이런 거예요. 자동차는 멀쩡하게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데 계기판 고장으로 갑자기 내가 운전자가 공황 상태에 빠지는 그런 경우라고 이해하시면 좀 쉬울 겁니다. 그래서 치료는 이제 공황장애 치료는 이제 심리치료, 이상인데 인지치료, 뭐 이런 이제 비약물적 치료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항불안제와 항우울제, 이제 약물치료가 있습니다. 자, 이 약물치료, 이제 약물치료를 어떻게 하느냐, 요게 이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건데요. 일 번, 이제 이 불안장애를 치료하는 거. 이 번, 이 우울장애를 치료하는 거. 이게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서 지금 이제 제시를 하는 거예요. 이 불안과 우울, 우리가 이제 뭐 말뜻은 아시죠? 다시 제가 설명드리면은 불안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 뇌에 있어서 불안을 담당하는 회로가 있습니다. 그 회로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고, 우울장애라고 하는 것은 우울을 담당하는 회로, 두뇌 속의 회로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어떤 그 약물, 약물이라기보다는 이제 화학물질, 다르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신경전달 물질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이런 게 발생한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자동차 계기판 설명드렸는데 자동차 계기판에 문제가 생겼다면 이 계기판의 문제는 결국 접촉 불량이에요. 접촉 불량. 접촉 불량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가 아까 신경전달 물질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신동물질, 신경전달 물질은 우리가 우리 몸을 이어가는 어떤 회로 같은 것인데 이 회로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회로에 접촉 불량이 발생해서 공황장애가 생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고요. 그 회로가 어느 회로냐? 불안 회로가 있고 우울 회로가 있는데 이 어느 회로에 문제가 생김에 따라서 이제 그걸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공황장애 치료에 사용되는 약물 중 상당수는 운전할 때 주의가 필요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다.
자, 좀 어려운 용어가 나옵니다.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항불안제 또는 이제 삼환계 항우울제, 수면보조제 등이 대표적이다. 자, 이제 용어가 좀 어려워서 그런데 이 불안장애, 아까 제가 두 가지 회로라고 그랬잖아요. 공황장애는 이제 두 가지 회로로 보게 되는데, 불안장애는 이제 이 항, 그러니까 이 항불안제, 항불안제를 쓰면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울장애는 마찬가지예요. 그냥 항우울제 쓰면 됩니다. 이게 이제 뭐 벤조디아제핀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자, 조금 더 쉽게 풀어볼게요. 항불안제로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가바라는 물질이에요. 뭐 가바라고 잘 아실 겁니다. 아마 이 건강보조식품 쪽 공부하신 분들은 가바라는 물질을 상당히 좀 많이 아실 텐데, 우리가 건강보조식품 중에서 이제 수면보조제라는 것들을 좀 많이 먹나 봅니다. 우리가 이제 수면장애에 이르는 분들이 많아서 정상적으로 이제 약국이나 병원의 도움을 받지 않고 그냥 건강보조식품 단계에서 먹을 때 가바가 들어있는 건강보조식품을 많이 먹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우리가 가바라는 이제 그 건강, 아니, 그 신경전달 물질에 대해서 이제 잘 알게 되는데, 불안장애는 뭐냐면요, 가바를 좀 많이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가바가 어떤 거냐면요, 이 안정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 신경 전달 물질인데 우리 신경에 안정하라는 신호를 전달하는 게 가바입니다. 그래서 가바를 많이 먹으면 몸이 안정된다는 거죠. 다르게 말하면 몸이 좀 편안해지고 착 깔아앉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불안제는 가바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울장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어떤 성분을 주로 쓰냐면요, 세로토닌입니다. 세로토닌 잘 아시죠? 이거는 뭐 우리가 행복 호르몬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이제 행복한 느낌을 주는 그런 물질이에요. 그러면 세로토닌을 좀 많이 먹게 되면은, 먹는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죠. 세로토닌이 몸에서 좀 잘 나오게 하면은 몸이 또 편안해지는 거죠. 그러면 우울한 느낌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공황장애 약물을 치료할 때 가바가 많이 들어있거나 또는 세로토닌이 잘 나오게 하는 이런 약물들을 이제 쓰면은 이 우리 불안한 느낌과 우울한 느낌들을 많이 줄일 수 있다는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자, 어, 밑에 기사를 보면 좀 어렵겠지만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박미진 서울성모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는 이런 약제들을 주로 가바 등 뇌의 수용체에 또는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신경전달 물질의 작용을 조절해서 기분의 고저차를 줄이는 방식으로 우울과 불안을 조절한다면서, 하지만 부가적으로 반사신경 저하, 졸음, 집중력 저하, 어지럼증 등을 유발할 수 있어 운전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자, 이거 그냥 보시면 뻔해요. 몸을 안정시킨다는 것은 뭐냐면요, 좀 긴장하지 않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운전을 할 때 우리는 좀 긴장하고 신호도 봐야 되고 차선도 지켜야 되고 뭐 봐야 될 게 많은데, 그런 긴장도를 떨어뜨릴 수 있는 게 가바예요. 또 세로토닌이 많아지면은, 많이 나오게 되면 그런 긴장도가 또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약을 먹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운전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좀 주의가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우리 이제 우리 교수님이 하신 이야기고요. 그렇다면 이 정상적으로 처방받은 약물이라 하더라도 이제 문제는 이거네요. 개인의 약물 대사 속도, 복용 시기, 그리고 병용 약물 여부 등에 따라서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고민이 좀 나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이경규 씨의 경우에 이제 처음에 음주운전이냐라고 해서 이제 의심을 가서 검사를 했는데 음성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제 약물운전이냐 해서 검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양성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약물이냐? 그러면 이제 이경규 씨는 공황장애 약물을 먹었다고 그러니까 아마 이제 가바나 세로토닌 계열로 추측되는데, 어쨌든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런 약물로 먹고 이제 운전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건데, 여기 보세요. 그 색, 개인에 따라서 이제 약물이 빠지는 속도, 이게 뭐냐면요. 어, 우리가 이 음주운전에 있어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삼 퍼센트 이하면은 운전을 해도 되잖아요. 그죠? 기준이 명확합니다. 그리고 그걸 넘어서면은 이제 단속에 걸리는 거죠. 근데 이 약물은 개인마다 좀 대사 속도가 다르고, 또 복용한 지 뭐 몇 시간이 지났냐, 또는 약물의 농도가 뭐 얼마나 진하냐 덜하냐, 또는 이제 이 약과 다른 약을 같이 먹었냐 안 먹었냐에 따라서 너무 영향이 다르기 때문에 아까 음주운전처럼 뭐 영 점 영삼 퍼센트 이하로 해야 된다는 것들이 성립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답답한 게 뭐냐면, 내가 약물 운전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냥 병원에서 먹으라는 약을 먹어서 그런 건데 그게 무슨 문제냐는 게 이제 좀 이경규 씨가 좀 억울할 수 있는 것이지만, 이번 사건으로 보면은 이제 약물 운전이라는 게 위험할 수 있다는 것들을 좀 사회적으로 확인시키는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언론에서 많이 다룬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이제 도로교통법상 약물 운전에 관한 규정에 정상적으로 처방받은 약물이라도 그 영향으로 운전을 못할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 운전을 삼가도록 돼 있다. 자, 이게 이제 도로교통법에 나온다는 거죠.
이 도로교통법 사십사 조가 음주운전에 관한 겁니다. 이 도로교통법 사십오 조가 약물운전에 관한 거예요. 우리가 약물운전을 잘 몰랐는데 바로 사십오 조로 음주운전 바로 밑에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제가 심각하게 설명드리면 약물운전을 하면요, 그 처벌이 삼 년 이하, 삼 년 이하 징역, 그리고 천만 원 이하 벌금. 세죠? 아니, 내가 뭐 먹고 싶어서 먹은 것도 아니고 질병 때문에 의사가 처방하는 대로 먹었는데 이 약물을 운-, 먹고 운전했다고 삼 년 이하 징역 천만 원 벌금? 뭐 좀 지나친 억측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이경규 씨가 억울하겠지만은 그 약물이 정말 세게 나왔다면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벌금을 받을 수 있다는 조금 끔찍한 이야기가 <laughs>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런 거죠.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내가 의사가 먹으라 해서 먹었고 나는 그냥 이제 집에 가야 되니까 운전 또는 어디를 가야 되니까 운전을 한 건데 어떡하라고 라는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이게 참 이제 골치 아픈 거죠. 보세요. 실제로 로라제팜, 디아제팜, 알프라졸람 같은 벤조디아제핀계 항불안제, 하, 이렇게 힘드네요. 이건 다르게 말씀드리면 아까 가바가 많이 들어있는 겁니다. 몸을 진정시키는 거죠. 그래서 진정작용이 있어서 졸음이나 반응속도 지연을 유발한다. 이해 설명되시죠? 그 다음에 아미트로, 아미트립틸핀 같은 삼환계 항우울제는 항콜린성 부작용으로 졸음, 뭐 어지럼증 등이 생길 수 있다. 또는 뭐 비정형 항우울제인 뭐 미르타자핀 같은 약물은 진정작용이 강하고 뭐 졸음을 유발한다. 뭐 어려운 거 다 읽어버릴게요. 플루옥세틴 또는 에스시탈로프람 같은 이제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요 약물이 상당히 어려운 용어입니다. 어쨌든 이런 진정작용은 약하지만 뭐 복용 초기 개인에 따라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운전 조-, 조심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읽다가 보면은 좀 이제 짜증이 확 나는 게 일단 용어 자체가 좀 어렵고 뭐 하나하나 무슨 단어인지도 모르겠고, 둘째는 이거를 뭐 내가 골라 먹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원해서 먹는 것도 아니고 의사가 먹으래서 먹는 건데 내가 뭐 잘못했냐 이거죠. 내가 도대체 뭐 잘못했냐. 아니 가바든 세로토닌이든 또는 뭐 콜린이든 뭐 여러 가지 약물들을 뭐 이름도 모르는 약물들을 의사가 먹으래서 내가 시키는 대로 꼬박꼬박 먹었는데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아까 제목부터 그랬잖아요. 이 제목이 그랬죠. 약은 죄가 없다. 그러면 문제는 뭐냐? 자, 그럼 우리가 문제를 이제 좀 따져 추적해 봐야 되는데, 이 환자 입장에서 이런 약물들을 접하게 됐을 때 손을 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거는 이제 의사가 좀 또는 약사가 좀 이에 대해서 알려줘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제 강한 압박을 좀 느끼게 되는데, 어, 보세요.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의사, 약사에게서 좀 많은 권고를 듣습니다. 뭐 술 드시지 마세요. 뭐 담배 피지 마세요. 뭐 온갖 이야기들을 많이 듣는데, 우리가 그런 거 들으면서 뭐 술 한두 잔 뭐 먹어도 또는 뭐 담배 한두 가지 더 피워도 대충 많이 무시하는 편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약물 운전은 <laughs> 보시면 이게 보세요. 약물 먹고 운전하다가 걸리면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벌금 천만 원. 아니 그러면 <laughs> 이 어떡하라는 거냐는 이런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겁이 나는 겁니다. 내가 뭐 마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자의적으로 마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약물을 먹었는데, 아니, 약물도 뭐 부정한 약물이 아니잖아요. 이게 처방받은 약물을 먹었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운전했다고 한다는 것은 그러면 문제가 뭐냐는 것은 운전한 내가 문제냐, 아니면 이걸 제대로 알려주지 않은 의사가 문제냐. 뭐 자동차, 자동차는 죄가 없을 건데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풀어가야 될 거냐는 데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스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자, 어쨌든 신문 기사를 더 따라가 보면요. 어, 뭐 이런 이제 어려운 약물이 광범위하게 사용돼서 앞으로 이제 좀 주의가 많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어, 사실 이런 약물들이 점점 많아요. 아까 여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알러지 약물이라든지 우리가 또 건강검진 받을 때 뭐 수면 내시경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럼 뭐 거기도 다 우리가 운전하지 말아야 될 많은 좀 금지 약물들이 좀 있는데, 그런 데 대해서 환자가 일일이 다 이걸 깨닫고 내가 운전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의사나 약사가 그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이 환자한테 지금부터 몇 시간 동안 운전하지 마세요라는 것들을 뭐야, 주의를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사고가 많이 나게 되면은 이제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 의사의 책임도 이제 우리가 좀 따져볼 수 있는 것이고, 또 제대로 지키지 않는 환자의 문제도 이제 있을 수 있는 건데, 이에 대해서 이제 좀 사회적으로 우리가 좀 많이 따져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의사는 분명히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로 환자에게 이거 하지 마세요, 저거 하지 마세요라는 말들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술 좀 더, 예, 먹지 마라 또는 담배 피지 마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평상 듣는 의사의 경고 속에서 운전하지 말라는 것도 그냥 뭐 조심하면 되겠구나라는 식으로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약물을 먹고 이제 운전을 뭐 내가 여기 잠깐 가는데, 뭐 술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한 잔 먹고 잠깐 여 앞에 가는데 라는 이런 식으로 좀 오버할 수 있는데, 이런 측면에서 이번 약물운전에 대한 좀 고민들이 앞으로 우리 사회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거냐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실질적으로 좀 고민이 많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